소리가 안 나오는데 너무.
나온다, 나온다.
여기 세대는 제가 뚫었다고요. 6m까지 뚫었다고요. 여기 세대를 지나서. 그런데도 이런다고요. 100% 저는 메인 배관으로 보는데 자꾸 아니라고 해서 제가 왔어요.
아니 저희도 밑에 메인 배관은 다 봤어요.
네. 그러니까 메인 배관을 찾으셔야지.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나는 메인 배관으로 봤고요. 뭐 이걸 찍으시든지 어쩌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예, 봤으니까는
예. 제 할 일은 끝난 것 같은데?
네, 예.
여기서 백날 해봤자 여기 가져가는 데가 다 뚫어놓는데 뭐. 깨끗하잖아요, 벌써.
이거 지금 물이 차 올라오는 거잖아요. 저 밑에서. 좀 지금 여기까지 지금 다 찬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여기는 차 있어요. 예, 세대는. 예, 세대는 차 있어. 오씨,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파트에서 이거 잠깐 해주셔야겠어.
그런 말씀.
내가 물은 살짝 빼드릴게.
네.
이걸로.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어차피 왔으니까. 아, 자꾸 말해줘도 안 믿으셔가지고 제가 왔잖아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아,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계단으로 해서 올라왔어요. 언제부터 막히기 시작했어요?
오전이요.
오전이요?
제가 여기 업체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여기 중간을 뭐 해봐서 여기서 막혔을 거라고 얘기를 해서 여기 뜯어서 봤더니 여기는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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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를 해서 바람을 불어봤더니 여기가
바람을 불었어요?
꽉 막히면, 막히지 않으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느낌이 나는데 꽉 막힌 느낌이 나더라고요.
예. 예.
그러더니 갑자기 이렇게 역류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기 싱크대 하수가 막혀서 왔는데요. 여기 음식물 분쇄기를 사용하는 중에 갑자기 막혀가지고 이런 튜브를 다 열어봤는데 그래도 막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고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환경입니다. 블로그 보고 전화하신 거구나. 사장님, 여기 와서 한번 보실래요?
네.
지금 완전히 꽉 막혀가지고 안에 고름처럼 완전히 꽉 차 있어요, 기름이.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뚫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일단
네.
그 정도 걸리고요. 냄새 나죠, 지금.
네.
이런 게 있죠.
네.
보면은 이런 게 꽉 막혀가지고 이걸 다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음.
전 장비를 다 조정해서.
음.
이거 되도록이면 안 나오게 할게요.
그냥 싹 다 빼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싱크대 하수구가 막혀서 왔는데요. 여기 음식물 쓰레기 그거 사용하다가 역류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내시경 카메라가 보는데 이렇게 2.14m에서 완전히 기름으로 떡져 있습니다. 이걸 뚫는 작업을 할 겁니다. 국민환경입니다. 그리고 계란도 넣나요? 계란 껍질?
네네네.
아, 머리 아프네.
계란 껍질 안 넣는 게 좋죠?
계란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는 게 좋고요. 되도록이면 버리지 말아야지 잘 안 막혀요. 이거 한참 끄집어내야 될 것 같은데.
뭐 음료수라도 하나 드릴까요?
아, 좋죠.
아, 그러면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제가 음료수 타드리고 작업을 하시는 게 낫겠죠?
아유, 좋죠. 감사합니다.
거 좋아하시나요?
아, 시원하기만 하면 상관은 없어요.
진한 거랑 미디움이 있는데.
미니엄 약한 걸로. 너무 진하면은 또.
싱크대 하나 막혔을 뿐인데 이렇게 삶이
네.
질이 떨어질 줄이야.
아, 그렇죠. 뭐 해먹기도 불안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타일도 여기 저기 나무 타일도
몇 번 막혀가지고 지금 거기가 다 그렇게 된 거예요.
예, 안 좋죠.
분쇄기는 안 다는 게 나을 뻔했어요.
응?
분쇄기 안 다는 게 나을 뻔했어요.
아, 예.
지금 한 4번째 막히는 거예요. 갈게요. 전화가 와가지고.
예, 예. 자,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계란 껍질이 석션통에 많이 남겨놨습니다. 국민환경입니다.
거기 넣으면 안 되는 것들이 좀 뭐가 있을까요?
계란 껍질은 넣지 마시고요.
김치 같은 것도 안 되겠죠?
예, 맞아요. 계란이 몸에는 좋은데 껍질은 좀 따로 일반 쓰레기로 이제 처리하는 게 낫죠. 자, 물 틀어가면서 전동 스프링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고압세척 효과로 배관이 아주 잘 뚫리기 때문입니다.
사모님 여기 보시면은 섬유질 있잖아요. 섬유질 요런 게 이제 안 갈리거든요, 솔직히.
아,
이제 음식물 분쇄기에서 내려가지고
이게 뭐예요? 콩나물이에요?
섬유질 아무튼 채소 같은 건데 사모님 말씀처럼 콩나물인 것도 같고 파 같아요, 파.
음. 음.
싱크대 하수구가 막혀서 플렉스 샤프트 K9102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물을 흘리면서 하는 이유는 고압세척 효과도 있고 배관이 아주 잘 뚫리기 때문입니다.
엄청 막혔나 봐요.
관리실 직원 좀 불러줄 수 있어요?
왜요?
메인 배관이 막힌 것 같은데요.
거기가 막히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실에서 오라고요. 메인 배관 뚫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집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 집도 문제였지만은 메인 배관이 주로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게 메다수거든요. 7.50m면은 이 배관을 훨씬 지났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물이 차 있어요. 이 구역은 뚫었는데 7.
음.
이거 1m를 제외하고서라도 한 6m 거의 7m까지 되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물이 차 있다는 거는 메인 배관밖에 저기죠. 안녕하세요, 소장님.
왜? 안 돼요?
이게 지금 8.1m 넣었거든요.
네.
이게 메다수인데 이렇게 꽉 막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세대는 뚫었는데 그 메인 배관밖에 안 되잖아요.
네.
8m면 벌써.
8m면은 이게 어디까지 나가나?
네. 물이 꽉 차 있잖아요, 지금.
<laughs> 여기서 얼마나 된다고 <laughs> 그래요?
저 갖다 뜯어봐야 되겠는데.
뭘 뜯어봐요?
저 밑에. 저 밑에 뜯어봐야지.
뭐 같이 가요? 아니면은
아니, 안 오셔도 돼. 안 오셔도 돼. 뭐 아픈데 뭐.
뭐 있는 것 같은데?
응?
점검구 같은 게 있나 봐. 그래서 뜯어본다는 것 같아요.
있으시면.
자, 여기 세대를 뚫었지만은 거의 7m 가까이 되는 데서 물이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메인 배관 아파트가 막힌 것 같고요. 메인 배관 쪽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민환경입니다. 자, 여기 싱크대 하수구 막힌 뚫는 과정에서 이렇게 계란 껍질하고 밥풀떼기 이렇게 이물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으니까 배관이 막히거나 그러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010-5306-0777 국민환경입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요청이 있어야지. 여기 업체에서 따로 저기 메인 배관 뚫는 업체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맡기면 작업을 하는 거지. 따로 그렇게는 안 해요. <clears throat> 사모님, 저는 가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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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아, 네, 그럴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다시 와서 봐달라고 그래서 왔어요.
어머. 아이고. 관리 사무실에서 사장님 오시면 전화하라 그랬는데 어떻게 전화할까요?
네. 네, 전화하셔도 되고요. 저 내려봤어요?
많이 했어요.
내려봤어요? 물을 내려봤어요, 여기서?
제가 내려보고 그분이 밑에서 보고 그리고 또 와서 보고 또 내려가고 관이 8개나 있대요.
네. 네. 자꾸 아니라고 그래서. 네.
뚫렸어요. 물을 세게 틀어보세요. 근데 갑자기 또 역류를 하는 거예요.
네.
역류를 한 3번 했어요.
세 번이나 했다고?
아, 28동 202호예요. 아, 여기 사장님 오셨거든요. 아, 그래도 작업하시는 거 직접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요거 좀 드세요. 죄송해요. 하나 더 드세요. 어차피
크림이네.
내일도 회사 못 가나 지금 그러고 있어요.
네, 회사 못 가요?
오늘 작업 안 끝나면 못 가는 거예요. 관리 사무실에서 문 열어놓고 가라던데. 두 바가지 정도 들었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실험을 한 세 번 이상 한번 해봅시다. 오시면.
계속 틀어야 돼, 물을.
그래요.
이게 지금 저기 주물관인가요?
예.
그건 뭐
아니요, 여기서 꺾여지는 내려가는 배관이거든요.
PVC관인가 아니면?
PVC잖아요.
예.
PVC 배관인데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좀 밀어놓으면은 내려가는 배관이거든요.
예.
여기 T자 보이죠?
예.
여기서 이렇게 합류해 가지고 꺾어지는 배관이니까,
아, 이거면 이게 지하 1층에 아니 1층에 있는 그 배관인가 보구나.
여기서 꺾어져 가지고 내려가는
예. 그러니까 거기는 했어요.
수직관인데,
했는데 하고 나서 여기서 계속 역류가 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한번 흘려볼게요. 역류도 되는지 안 되는지 계속 흘려봐요. 지금 봤을 때는 여기 세대는 지금 다 뚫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물을
연결해 놨어요.
예, 예, 한번 틀어보세요.
틀을게요, 일단.
여기 물, 여기서 화면에 보일 거 아니에요, 물 내려가는 거. 야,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내려가네.
내려오네.
한참을 틀어볼게요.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네.
예?
네.
이 세대는 다 뚫은 거라고요.
이 역류되나 보면 되죠.
예.
이게 역류될 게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저 밑에 다 그냥 아주 홀랑 다 뜯었다니까.
우리가
그게
근데 물소리가 안 나오는 거지.
배관을 4개를 뚫었어요, 저기. 나온다, 나온다.
넘치.
여기 세대는 제가 뚫었다고요. 6m까지 뚫었다고요. 여기 세대를 지나서. 그런데도 이런다고요. 더 집어넣어 볼게요.
예.
이거를 self leveling이 안 되니까
근데 희한하네. 왜 여기만 막힐까?
2m 40.
응? 아니 여기가 막히면 저 꼭대기도 올라가야 되잖아. 근데 꼭대기 안 올라가고 왜 여기만 막히냐고.
제 경험상 이렇게 봐요. 4m 77부터 이렇게 뛰어 있으니까 여기 세대를 완전히 지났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메인 배관 쪽으로 나는 봤지. 그 여기서 뭘 해요?
이게 지금 어디서 연결이 됐을까? 요 바깥에 여기서 나가면서 여기서 연결이 됐겠지 바로? 이 메인 배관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을 테고.
여기가 지금 5m쯤에서 계속 막힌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이 기름때가 뭉쳐 있는데 이 사사살 틈으로 서서히 빠져나가지고 아까처럼 그렇게 보였을 거예요, 아마.
네.
이거는 100% 저는 메인 배관으로 보는데 자꾸 아니라고 해서 제가 왔어요.
아니, 저희도 밑에 메인 배관은 다 봤어요.
예. 그러니까 메인 배관을 찾으셔야지.
그러니까 그러면 이 저기 그 <clears throat> 여기서 내려가는 그 중간에서 막힌 거예요?
예, 가지 배관이라든지. 예.
그럼 이거? 막힌 거 같은데 그러면?
그 중간에서 막혔다고 봐야지.
이 나무 뿌리가 큰 행주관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세대 이렇게 뻗잖아요.
네, 예, 뭔 얘기인지 알아요.
예, 그 배관을 찾아가지고 뚫어야지. 여기는 세대 책임은 다 벗어났잖아요, 이미. 아까 저기서부터.
아니, 이게 지금 5m 얼마나 갔어요?
5m 5, 6.
거의 5m부터.
그러니까 여기 이 간격을 빼도 1m를 뺀다고 그래도 거의 4.5m인데
이게 요 부분에서 이게 연결이 됐을 거잖아요. 여기 통해서 연결이 됐을 거라고.
어차피 잘 들어가지도 않고 기름 때문에 한번 당겨 볼게요, 다시. 물은 살살살 내려가긴 하네. 물 흐름이 있네. 네? 물 흐름은 있어. 그래서 나는 메인 배관으로 봤고요. 뭐 이걸 찍으시든지 어쩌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예, 봤으니까는.
예. 제 할 일은 끝난 것 같은데?
네, 예.
여기서 백날 해봤자 여기 가져가는 데가 다 뚫어졌는데 뭐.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요 배관 깨끗하잖아요. 벌써 3.3m면 여기 지나서 이게 꺾어진 수직관이에요.
네, 그 시간이에요.
수직관은 그 들어갔는데 5m부터 까맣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메인 배관으로 당연히 볼 수밖에 없지.
그러면 1층 그 지하 거기서부터 1층 그 사이에서
예.
이게 지금
막힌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정확히 어딘지 모르잖아, 우리가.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확인 안 해본 데가 거기밖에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지금 여기
맞죠. 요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지금 물이 차 올라오는 거잖아요. 저 밑에서. 좀, 지금, 여기까지 지금 다 찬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여기는 차 있어요. 예, 세대는. 예, 세대는 차 있어. 오씨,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파트에서 이거 잠깐 해주셔야겠어.
그러면 관리사무소에서 말씀하시면
내가 물은 살짝 빼드릴게.
네.
이걸로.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어차피 왔으니까. 아, 자꾸 말해줘도 안 믿어가지고 제가 왔잖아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우리도 어떡합니까? 저 밑에 공용부가. <laughs> 네? 다 그냥, 다 뚫었는데도 이러니.
저희 배관 4개를 해체했어요.
아, 그러세요?
예.
그 주철 배관이라면서요, 또.
어떡하지?
다 확인했는데 막힌 게 없어가지고 4개를 다 PVC관 하나 자르고 그다음에 예.
잘랐어요? 아니, 전화상으로 누군가 내시경이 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이분이
예?
아, 우리가 하나 있긴 있는데 쓸모가 없어요, 그거는.
예.
이렇게 뭐 불이 켜지거나 뭐 이러질 않아가지고 모른다니까요.
아, 제 거는 비싼 거예요. 최신 거예요, 또 더군다나.
아이고. 아, 이 영상을 분명히 보내주셨을 텐데 사모님이 그것도 안 믿고 직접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보여줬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작업하시지 말라 그러는 거야. 저분들 올 때까지 작업하시지 말라고 또 안 믿을까 봐. 저희 둘이 있을 때
예, 잘하셨어요. 사람들이 자기 생각한 대로만 꼭 믿는다니까. 절대 아니라고 저기 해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데.
저분들도 같은 비슷한 일을 하시니까 또 본인들 고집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뭐 달인이고 저 사람도 이제 아마추어니까. 여러 분야 할 거 아니에요? 한 분야만 하면 돼. 나 저 먹던 거 있어가지고 그것만 먹을게요.
제가 그리고 이거 하나 드릴 테니까 이거 가지고 가서 드세요.
네.
가서 차 안에서 드세요.
에? 그렇게 안 주셔도 돼요.
아니요, 저도 박민수까지 고생하셨는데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샌드위치거든요. 베이글 샌드위치.
아유, 감사하죠. <laughs>
근데 저희 집에 생수가 없어서.
조금 덩어리를 뽑아내긴 했는데 그 아래층에 내려가는 주배관 있잖아요. 거기 그분들이 뚫어야지 완벽하게 끝날 것 같아요. 이건 조속히 해결되길 바랍니다.
아, 네, 네, 이거 샌드위치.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다 바꾸시죠? 엘리베이터도 고장나가지고.
아, 그러네. 하나씩 날라야지 뭐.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